오늘은 조금 부지런히 살아보려고 지금 열 시인데 편의점에 먼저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. 장 볼 게 있어가지고. 이거는 버릴 옷이랑 재활용 <laughs> 나가는 김에 한 번에 버리고 오겠습니다. 너무 갓생인데? 날씨가 뭔가 우울한 날씨. 은지한테 마트 가보자고 한번 도전해볼 건데요. 거절당할 것 같은 그런 느낌? 식빵 이것만 하나 사왔어. 얼굴이 붓다 못해서 막 터질 것 같아. 음. 무엇을 하려고 하냐면 소리가 알려준 건데 에그마요를 이제 다이어트식으로 순두부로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해. 이럴 수가. 냉장고에 똑같이 하나 더 있었어. 짜증! 순두부를 두. 원래는 그 초퍼로 이렇게 다져야 되는데 집에 그것도 없고 그래서 여기 조그맣게 잘라서 약간 으깨주면서 짰어. 이렇게. 그리고 올리브오일 다섯 숟가락. 그리고 계란도 삶아줍니다. 근데 깨졌나봐요. 그리고 레몬즙이랑 알룰로스도 두 스푼씩. 근데 뭔가 잘못된 것 같아. 아무리 부셔도 마요네즈처럼 되질 않아. 그래도 먹긴 해야 되니까 식빵 구워주고 계란 좀 식히는 중간에 음, 오씨. 베개 커버를 좀 빨겠습니다. 날씨가 영 좋지가 않아요. 커버도 넣고, 왜냐면 이걸 새로 샀거든요. 이거 욕실 세제. 근데 냄새가 완전 좋아. 몰랑몰랑 몰랑몰랑 몰랑. 계란도 역시나 숟가락으로 부셔야 돼요. 믹서기 있으신 분들 부럽네요. 짜잔! 빵도 다 구워줬어요. 스누피 모양. 아까 그 두부랑 섞으면 이렇게 에그마요. 음, <laughs> 이렇게 빵이랑 에그마요, 커피, 그릭 요거트는 조금만 먹고 싶어가지고 조금만 준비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배부르고 지쳤어요. 지금 건조기 더 돌리고 이따가 한 두 시에서 세 시 은지랑 마트 갈 거예요. 음.